오늘은 사도행전 2장 14절로 24절의 말씀을 본문으로 요엘의 예언이라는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엘의 예언. 지난주 수요일 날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을 통하여서 경건한 유대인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크신 일들을 예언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조롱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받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함을 주셨고 그 성령의 충만함 따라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증언하는 제자들의 그 증언을 멸시하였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지요. 하지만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부어주신 증인들의 그 모든 사역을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예루살렘의 교회를 이루어 가셨지요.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베드로 사도를 잘 사용하셔서 이제 교회에 어떻게 보면 반석이 될 것이다 라고 예언하신 예수님의 말씀 그대로 초대교회가 세워질 수 있는 믿음의 반석, 바로 베드로의 그 모든 고백을 통하여 또 복음의 설교를 통하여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지는 그런 역사를 우리가 함께 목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의 설교 사역은 굉장히 놀라웠습니다. 그는 그 사람들이 이 경건한 유대인들이 조롱하였던 그대로 갈릴리 사람이었고 어부였고 범부였어요. 배운 것이 없는 사람이었는데 그가 성령 충만을 받아 권세 있는 설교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마치 마태복음 7장 29절에 이는 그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라고 놀라면서 이스라엘의 온 백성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놀랐던 그 장면을 생각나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공생애를 하시면서 이제 산상수훈이다라고 하는 산 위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실 때에 그 말씀을 다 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의 말씀이 권위 있는 자와 같다, 권세 있는 자와 같다, 우리들에게 말씀을 전해줬던 서기관들과는 전혀 다르다라고 놀라워했던 그 장면이 생각나게 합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3년 반 동안 베드로와 함께 하셨지요. 그리고 부활하신 이후에 40일 동안이나 그와 함께 하시면서 하늘나라에 관하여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지만 성령 충만함을 받은 이후 성령께서 그 말씀하게 하시는 것에 따라 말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증언하셨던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 모든 증언이 베드로를 통하여서 이제 이어져서 그 사역이 이어져 가는 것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전에도 함께 나눴던 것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음에도 불구하고 침례를 받으셨고, 침례 받으실 때 하늘문이 열리며 하나님 아버지께서 성령을 비둘기처럼 보내주셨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이의 말을 들어라 라고 증언해 주셨고, 성부, 성자, 성령이 함께 그 가운데 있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신 이후 이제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 역시도 하나님이시기에 성령 충만함을 받고 그렇게 사역을 시작하실 필요가 없었을 터인데 왜 그런 성령 충만함을 받았다라는 이야기가 성경 가운데 기록되었을까라고 저는 질문하였습니다. 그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해답은 우리도 똑같이 그 길을 걸어갈 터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오늘 베드로의 모습은 저와 여러분이 걸어가야 될 길인 줄 믿습니다. 베드로 역시도 이제 갈릴리에 물고기를 잡는 어부였는데도 불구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자 그가 전하였던 복음 가운데는 능력이 함께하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령의 권능이 함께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내용만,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내용만 증거한 것이 아니라 그가 증언할 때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는 놀라운 역사가 베드로에게 있었다. 그랬더니 그가 증언하는 그 모든 증언 사역을 통해 수많은 이스라엘 사람들, 심지어 하나님의 큰 일을 듣고도 자기가 태어난 곳에 그 방언의 말로도 듣고도 그들은 조롱하였는데 그들의 마음이 회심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4절과 15절 우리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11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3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12명의 제자 가운데 베드로가 대표로 우뚝 서서 앞장서서 지금 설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을 조롱하는 사람들, 그들을 멸시하는 사람들 앞에 서서 담대하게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지금 복음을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그때 보니까 소리를 높여 가로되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마 저처럼 지금 소리를 높여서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마이크를 대고 이야기하고 있어서 훨씬 더 선명하게 여러분 귀에 들릴 수 있겠지만 우리가 토요일 날 전도할 때만 해도 마이크를 대지 않잖아요. 그때 삼거리에 서서 저희가 그냥 피켓만 들고 있기가 그래서 찬송을 부릅니다. 처음에는 조그만 소리로 부르다가 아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조그만 소리로 부르다가 점점 더 은혜가 마음속에 차오르고, 아이 까짓 거 뭐 어차피 피켓 들고 해서 전도하는 거 큰 소리로 큰 소리로 외치면서 이제 찬송을 부르거든요. 그러면 이제 한 사람이 찬송을 부르면 구석구석에서 같이 그 찬양을 따라 부르죠. 그러면서 찬양을 부르면서 은혜를 받고 지나가는 사람도 찬양을 듣고 그러면서 뭘 들었나 이렇게 쳐다보기도 하고 오직 예수 써있는 그 피켓을 바라보면서 아 그렇구나, 다시 한번 세상에서 방황하던 사람들이 예수밖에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된 길이 없구나 라고 돌이켜서 돌아올 수 있도록 그렇게 전도하고 있는데 베드로도 아마 그랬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들을 조롱하고 멸시하는 사람들 앞에 서는 것도 쉽지 않았을 터인데 그들 앞에 배움도 없고 그리고 이제 한낱 어부에 불과했던 베드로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그 앞에 서서 목소리를 높여서 외치는 것이지요. 목소리를 높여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든 담대한 성령의 권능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증언한 것이 아니라 가만히 들어보니까 굉장히 조리 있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열정적으로만 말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임했을 때에는 성령님은 보혜사 성령님이세요. 그래서 어떻게 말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심으로 말미암아 굉장히 조리 있고 또 지혜롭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들이 새술에 취했다라고 조롱하는 것에 대항하여서 뭐라고 말하냐면 때가 제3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때가 3시다라고 말하는 것은 유대인의 시간으로 아침 9시, 오전 9시예요. 그러니까 아침부터 술 마셔서 집단으로 이렇게 술주정을 하는 것은 있을 수 없지 않느냐 라고 이야기하며 이제 요엘의 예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요엘서를 인용하고 있기 때문에 도대체 어떠한 배경으로 요엘 선지자가 이러한 말을 했는지 그 전후 내용을 조금 살펴본 다음에 요엘의 예언에 대해서 좀 깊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엘서 1장 12절의 말씀 한번 같이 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포도나무가 시들었고 무화과나무가 말랐으며 석류나무와 대추나무와 사과나무와 밭의 모든 나무가 다 시들었으니 이러므로 사람의 즐거움이 말랐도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지금 요엘 선지자를 통하여서 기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대추나무, 사과나무 이렇게 계속 얘기하다가 결국엔 모든 나무가 다 시들었대요. 밭에 모든 나무가 다 시들었대요. 이러므로 사람의 즐거움이 말랐도다. 우리가 추석도 우리가 즐거운 명절로 한가위라고 말하는 것이 바로 추수의 기쁨이 있기 때문이 아닙니까? 그 추수의 기쁨과 함께 모든 온 가족이 모여서 그 추수한 것을 함께 즐거워하는 것이 추석의 기쁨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이제 이 모든 추수할 것이 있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추수할 것이 남아있지 않은 상태, 메마른 기근의 상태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엘서 1장 16절의 말씀 또 같이 읽습니다. 먹을 것이 우리 눈앞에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물론 이 말씀만을 바라보니까 아, 먹을 것이 없는 기근이구나, 비가 내리지 않아서 모든 나무들이 말라 죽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사실을 지금 요엘서 1장 16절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그 모든 즐거움과 기쁨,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조이, 천국의 기쁨이 끊어져 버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영적인 기근이 시작됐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영적인 기근을 아모스서 8장 11절로 13절까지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쪽에서 동쪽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녀도 얻지 못하리니 그날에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하여 쓰러지리라. 아멘. 아모스의 예언인 것이죠. 마지막 때에 이제 하나님을 멸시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 속에 이루어질 그 모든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기갈에 대해서 지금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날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허락하여 주셨었죠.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항상 셰카이나의 영광으로 하나님의 시온의 성전 가운데 임재하여 계셨었지요. 그리고 그 성전에 찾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할 때에 모든 구하는 자들마다 하나님 앞에 응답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의 문은 활짝 열려져 있었었지요.
하지만 그 은혜를 배반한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그 은혜를 만홀히 여겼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패역한 역사 때문에 결국 하나님의 영광은 그 성전에서 떠나버리고 영적인 기근이 그 땅 가운데 임한 것입니다. 동쪽으로 가도 서쪽으로 가도 그 어디에 가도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따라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씀하는 선지자들이 끊어져 버린 것이지. 그래서 실제로 말라기서 이후에 400년 이상 동안이나 하나님의 선지자는 그 땅 가운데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가 그 땅 가운데 임하여야 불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 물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가 그 땅 가운데 임하여 죽은 모든 것들이 살아나고 또 모든 죄악들이 하나님의 불로 말미암아 살라지는 그런 역사가 있을 터인데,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끊어져 버린 기근이 그 땅 가운데 400년 이상이나 지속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멸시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그들의 모든 구원의 중심에서 촛대가 옮겨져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시작해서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하나님께서 모든 이방인들의 수가 차기까지 하나님께서 구원의 초점을 이제 이방인에게로 옮기는 때가 올 것이다. 그래서 천하 만민에게 주님의 성령을 부어주셔서 모든 사람들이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살아나는 영적인 대추수의 때가 이 땅 가운데 임할 것이다 라는 예언의 말씀을 모든 선지자들이 마지막으로 그 모든 하나님의 말씀은 끝이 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 이후에 철저하게 하나님은 침묵하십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던 하나님께서 들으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스라엘아, 끊임없이 선지자들을 보내시고 선지자들을 핍박하고 죽이는데도 불구하고 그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애끓는 마음을 전하게 하시며 그 선지자들의 애가를 통해서 애절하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게 하시고 그렇게 통렬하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던 선지자들이 끊어진 그 땅에 영적인 기갈이 임하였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말라기서 한번 보세요. 구약 성경의 가장 마지막이 말라기서입니다. 말라기서의 가장 마지막에 어떤 말씀이 예언되어 있습니까? 말라기서 4장입니다. 1절과 2절 말씀 한번 같이 읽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라고 약속해 주시는 것이죠. 그 모든 기근의 때가 끝나고 큰 환난의 때가 이 땅 가운데 임할 것이지만 하나님의 구원으로 구원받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성령이 부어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을 따르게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태어나는 역사가 이 땅 가운데 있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5절과 6절 한번 같이 읽습니다. 5절과 6절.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엘리야를 보내시겠다라는 약속은 침례 요한이 이 땅 가운데 오는 것으로 말미암아 성취되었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실 길을 침례 요한, 마지막 선지자가 된 요한이 예비한 그 모든 역사로 예수님이 마지막 날에 이 땅 가운데 도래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엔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시는 그 첫 번째 재림이 그 마지막 날 말세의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지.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은 바로 말세의 끝이 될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는 왜 마지막 때인가? 더 이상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의 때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때만 하나님께서 구원의 문을 활짝 여시고 마지막 때에 예수 그리스도 당신의 아들의 그 대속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시는 구원의 때, 그 마지막 때를 우리에게 활짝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요엘서에 보면 요엘서 2장 23절에 성령의 오심에 대한 약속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주고 계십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라. 할렐루야. 그 땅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서 기근이 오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기근의 때가, 영적인 기근의 때가 왔다라고 요엘은 예언하였는데 마침내 마지막 때가 도래하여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을 이른 비와 늦은 비처럼 부어주시겠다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그 성령이 오셔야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이 땅 가운데 베풀어지고 그쳐진 선지자들의 임함은 성령을 받은 모든 사람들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세워주신 선지자들이 되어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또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주님의 증언으로서, 증인으로서 이 땅 가운데 우뚝 서서 주님의 복음을 증언하는 그런 놀라운 선지자적인 사역을 감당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요엘서 2장 28절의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후에는 이제 베드로는 말세에로 번역했어요. 그래서 본인이 설교할 때는 말세에라고 말합니다. 분명하게 그 후에라는 말은 그 모든 하나님의 기근이 끝난 후에, 그 모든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이 끝난 후에 이 땅 가운데 예수께서 임하셨을 그때에 말세에 내가 내 영 성령을 부어주리니, 그런데 그 성령이 누구에게요? 천하 만민에게 부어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민에게 부어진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 충만함으로 또 성령의 말하심을 따라 말하게 되는 선지자적인 사역이 천하 만민 성령을 받은 사람들을 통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고 또 청년들은 환상을 보게 될 것이고 또 늙은이들은 꿈을 꿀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그 모든 것들 다 예언하고 또 꿈을 꾸고 환상을 보는 모든 것들은 다 선지자들의 사역입니다. 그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수종들여서 이 땅 가운데 신실하게 자기의 삶으로 또 자신의 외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하였듯이 이 마지막 때에 성령 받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선지자적인 사명을 이 땅 가운데 감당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성령 충만함을 받으셔서 3년 반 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살아있는 성육신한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 말씀이 육신이 된 그 자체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드렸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모든 사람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그대로 따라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선지자로서 그 말씀을 대언하는 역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감당하셨던 그 하나님의 선지자적인 사명을 이 땅 가운데 감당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저와 여러분에게 이러한 놀라운 축복을 주신 줄 믿습니다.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지시고 이제 추석 연휴 때에 어디로 파송함을 받는다 할지라도 성령 충만함으로 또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 권세 있는 이름을 증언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심지어 우상이 가득하고 또 우상을 섬기며 그렇게 우상에 매여 있는 가족들 가운데 제사 음식을 만들어야 되는 그러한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성령의 충만함을 따라 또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예수의 증인 되시는 주의 사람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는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이며 주님의 성령으로 여러분에게 충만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의 선지자로 저와 여러분들을 사용하실 것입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 부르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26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할 것이요. 또 27절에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우리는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로 삶 속에서 핍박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 핍박 속에 주님의 성령이 함께 하시니 그 성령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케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존재 자체가 예수를 드러내게 하실 것입니다. 어느 곳에 어떠한 모습으로 그렇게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가족들을 섬기고 또 복음을 증언할 그런 기회를 보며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그러한 기도자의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주님께서는 여러분들의 그 기도를 응답하여 주셔서 먼저 여러분들의 마음과 심령을 주님의 성령으로 채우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모습을 통하여 예수가 드러날 수 있도록 그렇게 여러분들의 인생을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